마다바에 갑니다. 오마르, 오만에서 온 오마르와 마다바에 갑니다. 이게 다 올리브 나무구나. 관광객이 많네 마다바에. Thank you. 공양인이 <목소리가> 엄청 많네. 세례요한교회 교회구나. 지하 던전 같은 건가? 아, 재밌는 게 하나 있네 그래도. 마다바는 내가 기독교인이 아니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재미가 없었다, 지루했다, 교회였다. 자, 뭐 라이벌인지, 북샵인지 I used to work here. <laughs> 여기서 일을 하면은 공짜로 먹고 자고를 할 수가 있는데 카페 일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? 야, yeah. 예쁜데, 예쁘다. 오피스 상네 음악 비포타 아 좋네. 네. 좋다. 르차이매룩 슛올더디자 어. 나도 한국에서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면은 외국인들을 초청해서 맡겨도 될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상당히 흥미로운 작업 방식이네. Mm. You o r g a n i z e this room. To, to teach. Pal palestine. Okay, that's right. <laughs> yes, yes, No, not Israel. No, no. <laughs> I'm not Jewish. <Jerseyans. laughs> hey, how are you? Yeah. How are you? He's from Iraq. Iraq. Yes. Yeah. Wow. <laughs> you staying here? Yes. And working here? Yes. Korea? Yes. Yeah, you Look at that, in YouTube. I am a YouTuber. Ah, cafe. Ah, 이게 메뉴 개발부터. 인테리어까지 모든 거를 외국인한테 맡길 수가 있구나. 굉장히 재밌네. 돈만 있으면 되는구나. <놀람> 자, 오만이 오마르와 함께 하는 요르단 여행. 마다바를 찍고 카라으로 가서 뭔가를 보고 페트라로 넘어가서 뭐 그런 계획입니다. 운이 좋아서 아라비안 랭귀지를 하는 오만이 친구를 만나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샤미 온다. 광량한 황무지다 진짜. 3개월 전만 해도 이 산이 전부 녹색 산이었다고. 댐위로 도로가 있구나. The left 와 crazy. 와, 진짜 멋있다. 와. 이 사막 같은 이 황무지 한가운데 바다야 강이야 와디야 뭐야 이게 아 댐에서 물을 흘려주니까 그쪽으로는 나무가 생기고 농사를 지을 수가 있어서 사막 한가운데도 밭이 있구나 감기합니다. 샬롬 <목소리가> 알레이쿰 요르단키. 귀엽네. 오오오 very dangerous? my i t t l e baby. 아 베이비? 예 아이 엄마? 귀엽다. 아이제 레 로컬 프라이스 멋있네 상당히 크네 아이 멋인 와 우씨 성이고 이렇게 오르 So they put more sugar. Because of the religion? 내가 자꾸 영어 쓰니까 가격이 비싸져서 나는 차에 있고 친구가 밥 사러 갔다. 너무한가 얘가 와씨끼들두 배세 배 그냥 뛰어버리네 와 씨. 그래도 운이 좋아서 아랍어 하는 친구를 만나서 싸게 다니. 와. 혼자 왔으면 바가지. 아니, 내가 팔라틀 쌤30 30센트 페스 주고 먹던 거를 3G d 몇 배야, 씨. 10배도 모르고. 아, 자, 배트라 This o speak yes. e i s s s p e a a r a i c 아살라무 알 <laughs> I think he didn't understand. It. Yeah, I think so. <laughs>